하루아침에 모든 사람이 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세상. 같은 브랜드, 같은 커피, 같은 노래. 유행은 마치 전염처럼 퍼집니다. 하지만 그 시작은 단 한 사람의 행동이었죠. 질문은 이것입니다. 왜 모두가 같은 걸 원할까? 이건 단순한 취향의 일치가 아닙니다. 이건 심리학적으로 모방 효과 mimicry effect입니다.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다수를 안전이라고 믿습니다. 즉, 남의 선택이 곧 나의 확신이 되는 거죠. 그 확신이 모여 유행이라는 이름으로 폭발합니다. 오늘은 그 도미노의 심리학을 해부해 봅니다. 왜 인간은 생각보다 쉽게 따라하는가? 왜 스스로 선택한다고 믿지만 결국 비슷해지는가? 1950년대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 살러몬 애쉬는 집단 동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선의 길이를 맞히는 단순한 문제였죠. 하지만 주변 9명이 틀린 답을 고르자 마지막 한 명도 그 답을 따라했습니다. 정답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. 그건 집단의 확신이 주는 압력 때문이었습니다. 이건 밴드웨건 효과 Bandwagon effect의 초기 증거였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은 틀린 줄 알아도 다수를 거스르지 못합니다. 그건 진화적 본능 때문이죠. 무리에서 벗어나면 위험하다는 기억이 뇌 속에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따라하는 것은 생존의 심리입니다. 문제는 이 본능이 현대사회에서는 유행이라는 이름으로 작동한다는 것. 우리는 이성을 따르는 게 아니라 확신이 많은 쪽을 따릅니다. 즉, 정보보다 감정이 빠르게 결정을 지배합니다. 이건 단순한 사회적 행동이 아니라 본능의 잔재입니다.